2026년 전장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는 초강력 전차가 등장했습니다. 이름하여 스톰 타이거 GX-88. 독일 기술과 미래형 전술이 결합된 이 전차는 기존의 모든 한계를 넘어섭니다. 지금부터 GX-88의 외관부터 성능, 내부 시스템, 안전 기능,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전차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체크 표시 외관, 익스테리어. 스톰 타이거 GX-88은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체 길이 약 11m, 폭은 4m가 넘으며 탄탄하고 각진 아머 디자인이 마치 미래형 메카닉을 연상케 합니다. 외장은 복합 장갑과 reactive armor로 구성되어 있으며 레이더 방해용 위장 도료가 기본 적용됩니다. 차체 전면에는 전자광학식 센서와 적외선 감지기가 탑재되어 있어 야간 전투와 도심 교전에서 최적의 시야를 제공합니다. 궤도는 특수 방진 소재로 덮여 있어 소음이 적고 기동성이 뛰어납니다. 체크 표시 성능, 퍼포먼스. GX-88은 최신식 V16 하이브리드 디젤 전기 엔진을 탑재하여 최대 출력은 2100마력에 달합니다. 최고 속도는 도로에서 시속 85km, 험지에서는 시속 50km 이상으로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또한 액티브 서스펜션 시스템이 적용되어 어떤 지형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주포는 155mm smart cannon으로 GPS 유도형 포탄을 발사할 수 있으며 대전차 미사일 대응을 위한 별표 별표 APS, Active Protection System, 별표 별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체크 표시 내부, 인테리어. 전차 내부는 기존 전차와는 비교할 수 없는 첨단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4인 승무원이 탑승하며 각각의 좌석에는 터치스크린 제어판과 증강현실 HUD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방탄 패널로 마감되어 있으며 열감지 및 생체정보 측정 시스템이 자동으로 건강 상태를 체크합니다. 에어컨, 히터, 정수기까지 완비되어 장시간 작전에도 안락함을 보장합니다. 무인 조종 모드도 지원되어 전면 충돌 시 자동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해집니다. 체크 표시 안전 기능, Safety Features. GX-88은 안전성에서도 전례 없는 기술력을 보여줍니다. APS 방어 시스템, 적 미사일이나 로켓을 자동으로 요격, EM 방해 장비, 드론 및 통신 방해 대응, 지능형 화재 진압 시스템, 내부 폭발 시 자동 진압, 다중 카메라 및 후방 감시 시스템, 블라인드 스팟 없이 360도 감시, NBC 방어 시스템, 핵, 생화학 공격에도 생존 가능. 이 외에도 승무원의 생존율을 높이기 위한 자동 탈출 기능과 스텔스 기능까지 탑재되어 어떠한 상황에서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체크 표시 가격, Prices. 2026 스톰 타이거 GX-88의 예상 단가는 한 대당 약 1억 2천만 유로, 한화 약 1,700억 원에 달합니다. 고가의 이유는 통합 AI 시스템, 하이브리드 엔진, 다층 방어체계 등 최첨단 기술이 대거 포함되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독일 육군을 시작으로 유럽 여러 국가에서 도입을 검토 중이며 2026년 하반기부터 본격 생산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스톰 타이거 GX-88은 단순한 전차가 아닙니다. 이것은 미래 전쟁의 주도권을 쥐기 위한 전장의 지배자입니다. 강력한 무장, 지능형 시스템, 탁월한 기동성과 안전성까지 모든 것을 갖춘 궁극의 기계. 앞으로 이 전차가 전세계 군사 전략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2026 스톰 타이거 GX-88 전차 소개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2026년 전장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는 초강력 전차가 등장했습니다. 이름하여 스톰 타이거 GX-88. 독일 기술과 미래형 전술이 결합된 이 전차는 기존의 모든 한계를 넘어섭니다. 지금부터 GX-88의 외관부터 성능, 내부 시스템, 안전 기능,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전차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체크 표시 외관, 익스테리어. 스톰 타이거 GX-88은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체 길이 약 11m, 폭은 4m가 넘으며 탄탄하고 각진 아머 디자인이